안녕하십니까, 주식스터디입니다. 오늘은 우리들 휴브레인에 대해서 차트 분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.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우리들 휴브레인은 최근 들어서 이제 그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주 비비비라는 비상장 회사에 지분 십 퍼센트를 투자한 이대 주주로 부각이 되면서 급등이 나온 종목인데요. 이 종목이 급등을 이어갈 수 있었던 모멘텀은 이제 그 전환사채를 발행을 해서 현금을 확보해가지고 신규 사업에 또 이제 투자를 하겠다는 뉴스를 띄웠습니다. 근데 이 신규 사업이 아무래도 이제 그 코로나와 관련된 바이오 산업이 아닐까, 어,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커지면서 금요일 날도 이십 퍼센트 상승, 상한가를 한번 찍었었고요. 이십 점 육삼 퍼센트의 상승 마감을 하면서 오천칠백육십 원에 그 종가를 마감한 상태고요. 어, 이때도 대량 거래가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장대 양봉 마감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들 휴브레인은 차트상으로, 어, 앞으로도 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 상황이고요. 이 종목 대략 그 거래량이 없던 구간 가격대를 보시면은 이천칠백 원에서 삼천육백 원 사이거든요. 그러니까 세력들의 매수 평단가는 이천칠백 원에서 삼천삼백 원 요 사이다 생각하시면 되시겠네요. 그 평균값을 내면은 대략 삼천 원 정도 되고요. 어, 세력들 매수 평단가가 삼천이백 원, 뭐 삼천 원 요 수준이라고 봤을 때 지금 두 배가 조금 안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 진단키트로 엮였다고 하면은 조금 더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지금 보고 있고요. 오일선, 일단 십일선을 그 터치하고 바로 장대 양봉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추후에 매수 기회를 준다고 해도 오천 원에서 오천백 원 사이 조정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오일선 구간이 사천팔백 원에서 오천이백 원 사이거든요. 그러니까 사천팔백 원에서 오천이백 원 사이에서 매수 기회를 주면 한번 노려볼 만 하고요. 그 매수 기회를 주지 않고 그냥 급등이 바로 이어진다고 하면은 그냥 내 종목이 아니다 생각하고 포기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은 또 언제든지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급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 이미 한 종목이 더 급등을 하는데 올라타시는 거는 위험하다고 보고 있고요. 만약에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노리신다고 하면은, 어, 대략 오일선을 기준으로 사천칠백 원, 오천백 원 사이에서 한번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. 그 가격대에서 기회를 안 준다고 하시면 포기를 하시는 것이 깔끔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우리들휴브레인 그 뉴스 빠르게 보시고 매수하셔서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도 수-, 그 수익들 많이 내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고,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큰 수익 나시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